인생은 참 예측 불허죠. 3년 전 사랑하는 제 남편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. 슬픔 속에 장례까지 치렀는데 정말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. 얼마 전 꿈에 남편이 나타나 도저히 잊을 수 없는 충격적인 말을 남기고 사라진 거예요. 도대체 그는 왜 제 꿈에 나타난 걸까요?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궁금증이 보입니다. 혹시 여러분도 이와 비슷한 설명할 수 없는 신비로운 경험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꿈속에서 남편은 낯선 집 앞에 힘없이 서 있었어요. 내가 내가 아니야, 도와줘. 남편은 고통스러운 듯 웅얼거렸죠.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. 불안한 마음에 다음 날 꿈에서 본 그 낯선 장소를 직접 찾아갔어요. 놀랍게도 꿈속에서 본 모습과 똑같은 집이 실제로 있었고 믿을 수 없을 만큼 남편과 흡사하게 닮은 사람이 살고 있었죠. 그는 너무나 다정하게 여보라고 부르며 낯선 다른 여자를 따뜻하게 끌어안았습니다. 도저히 믿을 수 없었어요. 제 남편은 정말 살아 있었던 걸까요? 아니면 꿈이 만들어낸 잔인한 환상이었을까요? 혼란스러웠습니다. 혹시 여러분의 배우자 혹은 소중한 사람이 꿈에 나타나 이해할 수 없는 이상한 말을 건넨 적이 있으신가요? 그리고 그 꿈이 현실에서 기적처럼 이루어진 경험은요? 댓글로 여러분의 놀랍고 신비한 이야기를 함께 공유해 주세요.